박정민 씨 양반에 이어 재벌 2세까지 소감 여쭐게요.
예. 예. 그러니까 이제야 감독님들께서 저의 고급진 모습들을 알아보기 시작하시는구나.
알아본다.
10년이 넘은 시간 만에 뭐 그런 생각이 들고요.
그동안 정말 고생 많았어요.
예, 예.
예.
그래서 어쨌든 기존 재벌하고 다르게 뭐 표현하고 싶었던 건 그냥 만약에 박정민이 재벌 2세라면 어떨까라는 생각으로 좀 접근을 했던 것 같고요. 저랑 좀 비슷하게 닮아있는 부분들이 좀 있어서 강정원이라는 인물이 그래서 거기서 시작을 해서 뭐 제 주변에 이제 좀 재미있는 모습들을 이렇게 발견할 수 있는 사람들을 관찰하기도 하고 매체에서 봤던 것들도 조금 따오기도 하고 하면서 준비했던 것 같습니다.
네.
그런 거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. 제가 이제 배구의 팬으로서 실제로 이제 1승을 한다면 무료로 이제 입장할 수 있는 경기를 열어서 선수들과 이렇게 하이파이브 같은 어떤 그런 이벤트를 할 수 있는, 사실 선수들과 가까이 이렇게 뭔가 소통하고 싶은 게 팬의 마음이잖아요.
네.
예, 그래서 선수들이 다치지 않는 선에서 뭔가 이렇게 직접 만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주면 어떨까라는 어떤 진부한 생각 한번 해본 적이 있어요.
그렇죠. 내가 구단주라면 아닙니다. 아 근데 팬들이 정말 좋아하는 <laughs> 팬들을 위해서 무료 경기를 열고 거기에 경기를 보고 난 후에 우리 선수들과 함께 호흡할 수 있는 하이파이브.
네네. 네.